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이곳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멋진 승부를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네, 최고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멋진 플레이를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지만 재미만큼은 보장할 수 있는 빅매치입니다.
다시 중앙 쪽. 자, 역습인데요. 자, 미드필드의 지배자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선수인데요. 야야 투레가 나왔습니다.
네, 야야 투레 선수 탱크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가 있습니다. 신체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서 웬만한 몸싸움에서 밀리지가 않죠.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꽂아버리는 중거리포는 발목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경기장을 뛰어다니는 야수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야 투레 선수가 중원을 어떻게 장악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역습이죠.
레이카르트. 경기 초반에 양팀 모두 서로를 탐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레이카르트. 로베르 피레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와!
슈팅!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카사피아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카사피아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이렇게 골을 넣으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앞으로의 경기 운영도 여유가 좀 생기겠죠.
포를란. 자, 치고 올라갑니다. 람. 이 선수의 예리한 크로스는 상대 수비수가 예측이 힘듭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가나요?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빠른 타이밍에 만회골이 터집니다.
이 짧은 시간에 추격에 성공하네요. 이 흐름 계속해서 좋은 플레이로 이어가야죠.
루드 굴리트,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완전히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이런 각도로 슈팅이 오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패스로 길게 이어줍니다. 로베르 피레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빠르게 패스를 돌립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리오넬 메시, 동료를 잘 봤는데요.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로베르 피레스, 이니에스타, 람 끊어냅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이니에스타, 로베르 피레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헤딩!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헤더로 골을 기록합니다.
아, 멋진 헤더였죠. 타이밍도 좋았고 임팩트 모두가 완벽했습니다.
엘링 홀란드!
하!
자, 흘러나온 공.
멋진 선방이에요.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로베르 피레스, 펠레, 펠레, 람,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카사피아, 지금 상황이면 아마 큰 신장을 활용하려 할 겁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Temps additionnel, une minute.
스타드렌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펠레, 펠레, 슈마이켈 슈팅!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2대1 한 골 차로 끝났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 많이 나왔던 전반전이었습니다.
아, 재밌는 경기네요. 다음 득점을 어느 팀이 성공하느냐에 따라 후반전 경기 흐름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스타드렌 2대1입니다. 한 골 차를 지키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Chers spectateurs, je voudrais avoir une petite pensée pour tous ceux d'entre vous qui fêtent leur anniversaire aujourd'hui. Changement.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람, 비에이라, 람, 측면으로 스루 패스. 말디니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알렉산더 아놀드 제치고 나갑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공격에 자주 가담하는 선수입니다. 레이카르트, 알렉산더 아놀드, 데이빗 베컴 크로스, 헤더, 이걸 막았습니다. 슈마이켈, 이걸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아, 키퍼가 골문을 지켜냅니다. 쉽게 실점하지를 않아요. 카사피아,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키퍼가 처리합니다. 릴리앙 튀랑, 비에이라,
오!
슈팅! 크로스바 맞았어요. 레이카르트, 로베르 피레스, 이니에스타, 로드리, 말디니. 수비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수비 상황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이런 패스는 위험하죠. 위험한 상황입니다. 메시,
흐름 좋아요.
알렉산더 아놀드, 알렉산더 아놀드 크로스, 또 한 번 크로스바, 바로 클리어 해냈습니다.
아, 이거!
Changement pour le Stade Rennais. Le numéro 15, le numéro 20, le numéro 14, Forlan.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À leur place, le numéro 11, le numéro 37, le numéro 24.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Attention, changement.
압박을 해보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자, 서로 만났어요. 찔러줍니다. 음바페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이건 서로 간의 호흡이 안 맞았죠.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찔러줬는데요. 아, 여기서 실수가 나옵니다. 데이빗 베컴, 데이빗 베컴 먼 쪽으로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직접 몰고 갑니다. 가운데로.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스타드렌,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있는데요. 미키 반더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받았습니다. 사비오
좋아요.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머리로.
아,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지금은 좀 어땠을까요?
들어갔으면 경기를 풀어나가기가 한결 편해졌을 텐데요. 아쉽게도 득점에 실패합니다.
굴리트, 키가 상당히 큰 선수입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이니에스타, 굴리트, 음바페, 음바페 왼쪽으로. 로드리. 자, 왼쪽 봤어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스만 뎀벨레
받을 수 있을까요?
먼 쪽으로 갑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아,
카사피아 따라잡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좋은 찬스였는데요.
길게 이어줍니다. 아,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여기가 승부처입니다.
데이빗 베컴 가운데로 놓습니다. 로드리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패스. 람. 데이빗 베컴, 반더벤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박스 안에서 필사적이에요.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Il y aura 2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사비오, 알렉산더 아놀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휘슬이 울렸습니다. 스타드렌 역전승을 기록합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한치 앞을 알기 힘든 경기였네요.
네, 고맙습니다.
Mesdames et messieurs, je voudrais vous rappeler de ne fumer que dans les zones indiquées sur le plan principal.
오늘 중계 이만 마치겠습니다.
Je vous remercie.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감사합니다.